짜잔, 안녕하세요. Good morning. 이제 하우스 정리가 이제 얼추 다 돼가요. 어제 근데 신랑한테 뭐 좀 시켰더니 화분을 다 엎어갖고 속상해요. 속상해. 이제 요렇게 해갖고 이제 정리 거의 다 됐죠. 이제 자리도 이제 지자리 찾고. 어? 축전이 왜 저기가 있지? 얘, 너 거기서 나와. <laughs> 음. 레드콩. 레드콘이 이렇게 나왔고요. 어, 얘는 또 왜 여기 와 있지? 어제 저녁에 이거 옮기다가 이게 밑에 벽돌 받치다가 쏟았어요, 화분들을. 그리고 애들 대충 심어놓고 이제 자긴 잤는데 아침에 애들이 잘 잤나 못 잤나 하고 나와봤어요. 잘 주무신 것 같아요. 지금 이제 관수 좀 하려고요. 애들이 너무 말라갖고 막 밑에 하엽도 막 지고 지금 난리예요. 아야, 요 세 칸은 다 채워야 되겠죠? 요게 그때 방부목, 방부목이 아니지, 바로 이거 살 때 사백팔십인가? 그랬고, 콩란은 저기다가 매달아 놨어요. 냄새가 너무 좋아갖고. 콩란. 얘들아 예뻐져라 예뻐져라. 이제 장하고 조금 더 사야 되겠죠? 형 국민이고 밑에는. 그죠? 많이 깨끗해졌죠? 이제 좀 아우 다육이 사는 데 같아. 음, 거지 같았어. 완전히 나쁜 애기들. 근데 내가 마커스를 왜 또 샀는지 모르겠어요. 막 안 크게 하려고 한 군데다가 이제 몰아야 하려고 내가 그랬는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곧 있으면 이제 얘는 이제 곧 꽃필 것 같아요. 얘가 좀 늦네, 당선이 우리 집에서는. 음, 올리비아도 어제 흙 먹어갖고 오늘 물 좀 줘야 돼요. 흙을 이 사람이 이게 밑에 벽돌 받쳐주면서 쏟아버렸어요. 그래 애들이 다 자빠링 해갖고 몇 명은 구출하고 몇 명은 돌아가시고 그랬어요. 이게 지금 티엠이 봐봐요. 이게 하엽을 이게 안에 중간에는 지금 많이 단단한데 이래 보니까는 얘들도 지금 물을 좀 줘야 되겠어요.
안 그래야지. 그래야지 어제 흙 다 투성이 됐던 애들 이제 다 될 것 같아요. 얘도 이게 그때 당시에 이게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. 생각이 안 날 때는 안 하면 되죠. 이게 우리 연느를 이게 언제 샀냐 하면은 작년 제가 십이월? 십이월에 샀는데 이건 시월이가 아닌데 모르겠다. 그냥 아무 때나 꼽아 놓자. 어제 이름표고 뭐고 막 다들 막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이래 됐어요. 이게 시월인가? 몰라. 아무 때나 붙여놔 보자. 나중에 찾겠지. 별 그리나 하고 얘는 이름이 맞긴 맞는데 킹코러스가. 근데 어제 저주 다시 심었으면은 얘들을 지금 물을 주면 안 되겠죠? 어떡하지? 물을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. 어머 얘도 아유 어제 얘도 자빠져 갖고 아이고 아유 신랑한테 부탁하는 건 아니야. 화분이 지금 이렇게 계산해 보니까는 콘티박스로 열한 개가 나오더라고요. 당최 내가 얼마나 샀는 건지. 그래도 얘들은 참 겨우 내내 이겨내고 이렇게 지금 꽃대도 올리고 이 꽃대 올라오잖아요. 겨울 내내 왜 안 죽었는지 몰라요. 어 이상하다. 아, 얘 자구 나오는구나. 홍상생술이 자구에다가 꽃대하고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. 아이고, 얘는 보자. 요즘은 아우 오, 또 자빠질 뻔했네. 어머 미안해. 예. 이 물을 좀 줘야 되지. 안 주면은 애들 다 죽게 생겼어요. 오늘도 쇼핑을 하러 갈까 말까. 쇼핑 해봤자 요즘 이제 비싼 것도 안 사야. 이제 싸구려 싸구려 그냥 내가 그냥 키울 수 있는 거, 그냥 죽어도 이제 아깝지 않은 애들, 그런 애들만 좀 살려고요. 이제 좀 이따 액풀에 들어가 갖고 이제 경매 좀 보고요. 음, 옥연을 지금 더 살까 지금 생각 중인데, 옥연이 지금 두수가 이제 그게 너무 작더라고요. 그래갖고 지금 안 사고 있어요. 저 봤죠? 거의 대부분이 <laughs> 무암도의 분이에요. 무암도에 홍보하는 건 아닌데 제가 먹은 것도 없지만은 이건 미열이가 아닌데 부용인데 얘가 어제 저주 자빠지면서 <laughs> 가게를 이렇게 고정해 놨어요. 이건 콩란.
얘는 왜 이래 됐을까 어제. 에휴, 이것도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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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제 에휴, 나 시킬 사람은 시켜야지. 아고고 애들 다쳤네. 아침에 미친 척하고 물을 좀 주고. 요거는 여주댁 언니한테 놀러 갔다가 댄섬 하나 들고 왔어요. 댄섬. 음. 요새 근데 저게 별로 없더라고요. 어, 슈퍼클론도 애기가 나오고 있고. 우리 저 아저씨는 이제는 음, 동네 할머니들 저쪽 파쇄했는 그 그거 지금 좀 갖다 주러 가시려고 그러는가 봐요. 동네 어르신들. 저는 이제 집에 들어가갖고 꼴까닥 기절을 해갖고 자야지. 오늘도 즐거운 다육생활 하세요. 안녕히 계세요.